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이 진짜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인가? 내가 아는 하나님이 진짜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인가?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4장의 마지막 부분에 그 모세를 이제 드디어 설득하셔서 이집트로 보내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집트로 가는 그 모세를 오히려 죽이려 하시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담긴 말씀들을 소홀히 여기고 어떤 저항과 어려움 속에서 정말 순종해야 되는 그 순간이 다가오면 슬쩍 외면하고 대충 살면서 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많은 변명과 핑계를 만들어 살아가는 오늘날의 많은 교인들의 삶의 모습은 결국 모세와 같이 부르심을 따라 사명을 향해 가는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 있게 됐다라는 거는 참 경각심을 가지게 하는 그런 내용이 될 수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바른 길이 아니라 쉽고 편한 길, 하나님의 진리가 대충 얼버무려줘도 좋은 관계의 길을 걷고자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전하는 메시지를 다 듣지도 않고 뭐 한 50% 얘기하고 나머지는 너희 좋은 대로 생각해라. 이 감정이 얼마나 힘들었니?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감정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알고 거기서부터 우리의 이 감정이 옳은 것인지 틀린 것인지 또 이것이 위로받을 것인지 책망받을 것인지를 구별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전하라는 것을 온전히 전하지 않고 대충 전하고 우리끼리 좋은 그런 식의 이런 이 강단을 운영한다고 하는 것, 어떤 말씀의 집회를 한다는 거 참 위험한 겁니다. 교회가 주신 사명을 지켜가는 일도 그렇고 성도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생명을 세워가는 일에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의 가치가 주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 안에서 관계를 세우고 사명을 이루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저 그냥 관계, 이 관계 속에서 서로 불편하지 않고 바르게 가고자 서로 끌어주고 당겨주는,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격려하는 그런 노력 없이 그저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부딪히지만 말자, 그런 식으로 편안히 갈 수 있는 그런 쉬운 길을 걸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런 길이 당장 보기에는 뭐 서로 아주 괜찮고 편하고 쉬운지 모르지만 결국 끝은 어떻다라는 겁니까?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어떻게 돼요? 심판의 칼을 받는 자리에 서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그대로 실천되어지는 바른 관계, 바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아무튼 그 사건 이후 계속되는 이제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런 할례 사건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형 아론을 불러서 동생 모세와 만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이제 모세에게 이 말씀하신 대로 그걸 이제 계속 이제 착착 진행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제 아론을 만나서 그동안의 자초지종을 다 이야기를 하고 또 함께 이집트로 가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 그 지파, 이스라엘 족속들의 대표들을 이제 장로들을 만나서 이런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뭐 믿겠습니까? 40년 전에 그러고 갔던 사람이 느닷없이 와서 이런 소리를 하면. 그래서 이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라 하셨던 그 이적을 그대로 보여주죠. 그러니까 이제 온 백성들이 모세의 이적을 보면서 그의 말을 믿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돌봐주셨다고 하면서 결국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여기서 모세를 통해 보인 이적은 <clears throat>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 거예요. 지팡이가 뭐 뱀으로 변하는 거나 또는 손에 문둥병이 생겼다가 없어졌다 하는 그런 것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 이적과 표적이라는 거는 어때요? 분명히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아요. 이걸 보고 그 온 족속들이 모세를 믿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의심과 불신의 마음으로 꽉 막힌 생각을 순식간에 다른 각도에서 보게 하는 그런 힘이 있죠. 이적과 표적에는. 그래서 이게 꼭 교회, 이 성경 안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모든 이런 뭔가 보이지 않는 것을 믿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이 뭐 샤머니즘적인 신앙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종교와 이단 속에 이런 표적과 이적이라는 건 항상 존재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태어나서 교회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바깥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안에서 벌어지는 뭐 기적적인 일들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보니까 저 불교에서도 증산도에서도 지금 소위 말하는 뭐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은 아니나 소위 인간들이 막 교회 안에서 뭐 금리빨이 생긴다, 금가루가 떨어진다는 이런 걸 봤더니 심지어 치유에 관련된 것도 불교에서도 증산도에서도 심지어 남묘 호렌게교에서도 일어나더라고요. 정말 놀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적과 표적은 사실 사람들이 행할 수 있는 차원에서 해낼 수 없는 그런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런 일인데, 보통 사람들이 흉내내는 이런 이적은 다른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기 위해서 사람들의 눈에 그렇게 마치 신이 역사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술수와 속임수를 사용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만든 이 사람은요, 생각에 따라 자기가 어느 정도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고 그러죠. 뭔가 자기가 그렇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약이 사실은 이 정확한 그 어떤 병을 치료하는 약이 아닌데, 군대 가면은 뭐 아프면 무조건 까만 알약 하나 주거든요. 그럼 그거 먹으면 만병통치약인 줄 아는 거예요. 배 아프던 애든 뭐 어디가 아픈 애든 그거 하나 먹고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연약한 많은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어때요? 마치 그런 사람들이 그 뭔가 신비한 일을 베푸는 사람들이 자연의 법칙을 거스리는 어떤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킨다라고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거짓 수작에 쉽게 동요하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 이 사회 속에 있는 이단들 보세요. 거기 이상한 그런 신비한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니까요.
어찌됐든 분명한 것은 그런 이적과 표적이라는 것이 진짜든 가짜든 사람들은 그렇게 외부적인 변화를 통해서 자기가 모르던 초자연적인 존재에 대한 안목을 가지게 되었다고 할 때 그때 그것에 대한 바른 점검, 그러니까 그런 일을 이룬 실제적인 존재에 대한 이게 누구로부터냐라는, 이게 거짓이냐 진짜냐 하나님으로부터냐 어떤 다른 어떤 감정으로부터냐 이런 걸 확인하는 게 필요한데 대부분 그냥 눈에 보이는 어떤 신기한 현상들에만 집중을 하죠. 그래서 그 현상을 주는 실체보다 그런 현상만 보고 믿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과 이적을 만났을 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서가 아니라 그냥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표적과 이적이라는 것 때문에 놀라게 되는데 그 놀람과 충격이 단지 외부적인 그런 현상이 아니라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을 이루어내시는 그분이 누구인가를 확신하는 그런 자리로 가지 않으면 그 이적과 표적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해도 결국 사람들은 의심하고 어느 순간 불신하고 휙 마음이 바뀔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적과 표적 자체를 좋아하지 그것이 누구로부터 왔는가 하는 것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죠. 그래서 이런 힘을 통해서 어쨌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만 있으면 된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원하고 기대하는 바대로 되지 않으면 당신 자신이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없고, 자기 자신이 당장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을 알리시고자 이끄시기에 보여주는 실제적인 이 기적과 표적과 역사들을 봐도 뭐라고 그래요? 필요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4장 그 30절 31절에서는 그래서 한 문장을 통해서 백성들이 이적을 보고 믿었고 그것으로 인해 백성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배했다라고 하는데, 근데 지금 이런 이적과 표적 속에는 이런 그 배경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고, 이제 이들이 정말 이적과 표적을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믿게 됐는지, 제대로 믿은 건지 바르게 온전히 믿음 가운데 선 건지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 알게 될 겁니다. 어찌됐든 백성들은 모세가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이적을 보일 때 하나님이 자기들을 굽어 살피셨다, 자신들의 현실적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다, 이런 소망을 갖고 기대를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야기가 이제 5장으로 가면요, 모세와 아론이 이제 바로 왕에게 갑니다. 그건 하나님이 보내신 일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그대로 이제 사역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하게 하신 대로 더하거나 빼지 않았고 또 그대로, 그러니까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바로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바로 왕의 반응이 아주 색다른 거예요.
너무도 모세의 생각과 모세의 기대와는 달랐죠. 나를 찾아주시고 확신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바로 왕도 단번에 그냥 무릎 꿇게 할 것이라고 기대했었는데 이 바로 왕이 너무 다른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뭔 소리야? 내가 지금 신이야. 내가 태양신의 아들이고 내가 태양신인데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 재산인 이 히브리 노예들을 보내라 말아야 이것들이 일하기 싫으니까 별의별 소리를 다 하네. 이것들이 정말 죽고 싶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이제 일할 때 필요한 재료, 기본 재료도 주지 않으면서 목표량은 그대로 다 뽑아내라. 아주 더 힘든 노동의 힘을 주고 만약에 그걸 못하면 막 때리고 이제 막 핍박을 한 겁니다. 자, 지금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이 하라 하는 대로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한 결과가 뭐예요? 바로 왕의 극적인 회개와 놀라운 출애굽의 시작이 아니라 이스라엘 이 히브리 백성들을 향한 이 이집트 왕의 더욱더 가혹하고 혹독한 박해와 과중한 노동의 핍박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살핀 4장 끝에만 해도 백성들이 모세가 베푸는 이적을 보면서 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막 경배를 했는데 이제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천벌을 내렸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역반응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적과 표적을 보고 믿고 따르겠다는 이런 신앙은요, 내가 기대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느낌대로 좋다는, 가야만 이게 진짜다라고 믿는 그런 신앙은 절대 온전함으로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이유로든 자신의 기대대로 움직이기를 바라는 신을 찾는 이게 지금 뭐라고요? 우상숭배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이적을 보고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지만 사실 그 마음속에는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길 원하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바로 왕을 넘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이 모양으로 막 이 모세와 아론을 적대시하니까 모세도 이제 하나님께 푸념을 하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 뭐 하고 계신 겁니까? 이러면 항의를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순종하고 있는 모세의 수준도 어떤 상황이에요? 비슷비슷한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사실 좋은 결과가 올 것이라고 기대하잖아요. 그래서 집회를 하고 그래서 기도를 하고 그건 사람들의 인지상정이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의 기도대로 될 것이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게 하죠. 그래서 그런 기대를 가지지 않고 기도하면 그래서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막 가르칠 정도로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 현실 속에서는 어때요? 우리가 기도하고 기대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일은 많이 없습니다. 왜 그래요? 대부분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게 아니라 초두의 그 이적과 기적을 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대해 얘기한 것처럼 대부분 자기가 원하고 기대하는 바를 하나님께 채워달라고 하는 식의 기도였기 때문에 대부분 이루어지질 않아요. 하나님은 그 자녀들의 지극정성을 보고 그리고 필요한 걸 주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그 자녀들의 필요를 미미 아세요. 그래서 사실 그걸 우리 채워주신 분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으로 족하지 않고 자기가 기대하고 원하는 욕심들을 막 하나님께 요구하기 때문에 그 교인들이 드리는 기도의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처럼 취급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다. 이미 이루어진 걸 너희가 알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간구를 한다고 해도 어떤 삶의 현장에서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간다고 해도 오히려 더 많은 핍박과 박해와 조롱과 예상치 못한 저항들이 충분히 몰려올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결과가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그런데 조금 차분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벌어지는 일은 사실 당연한 결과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전부 지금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의 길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와 같은 길을 가다가 내가 저들과 같은 길을 가다가 내가 지금 돌이켜 섰기 때문에 나는 완전히 반대로 걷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모두가 지금 한 방향으로 휩쓸려 가는데 이전에 제가 그 지하철 2호선을 타고 한국에서 출퇴근할 때 그 출퇴근 시간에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한번 문이 열리고 사람이 쓸려 내려올 때가 올라가질 못해요. 계단을 못 올라간다. 쓸려 내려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데 지금 성도들 같은 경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쓸려 내려오는 방향과는 반대로 지금 거슬러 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부정적인 이런 상황들은 있기 마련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세상에 대하는 이런 너무 황당해 보이는 왜 하나님이 계신데 이런 일이 벌어질까라는 반응은 당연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과 관련된 일을 행하실 때 어떻게 해요? 당신이 창조한 시간 속에서 일하시고 당신이 창조한 공간 속에서 일하시고 당신이 자유의지를 주어서 창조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이 땅을 통해 이 땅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러니까 특히 사람들의 자유의지를 함부로 좌지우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모세가 그의 인생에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그 시간까지 40년이라는 그 긴 시간을 기다려 주셨던 거고, 이 적대적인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이집트 왕과 그 백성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신으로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확실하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알고 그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하기 위한 이 사역을 지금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과 공간과 이 창조의 원리 속에서 그 질서 속에서 일해 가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때 우리의 생각과 뜻은 전혀 반영하지 않은 채 단지 그냥 우리의 육체만을 막 사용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에게 그 이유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의 인격 가운데 호소하시고 설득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자유지를 가지고 스스로 그 길을 걷도록 그렇게 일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출애굽이라는 게 애굽에 있는 물건을 가나안 땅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고요.
물건 옮기는 게 아니에요. 각자 자유지를 가지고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을 인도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구원의 자리에 사람들을 이끄는 일은 그냥 무슨 대단한 기적을 가지고 마술처럼 이뤄내는 그런 일이 아니라는 거죠. 한 사람의 인격에 호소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 진심을 알고 그래서 스스로 돌이켜서 그 죄악된 길을 떠나 나오게 하는 거. 이게 지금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당신의 나라로 이끄는 방법이에요. 그들이 거하고 살던 그 죄악된 곳은 저들 스스로 지금 이렇게 감금이 돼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저들의 본능과 욕심대로 사는 게 이 사람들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걸 지금 스스로 붙들고 놓지 않고 있던 상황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집트에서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지만 사실 이들이 붙잡혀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들이 원래 이곳의 풍요로움이 좋아서 스스로 떠나지 않은 결과예요. 여기 이집트가 주는 편리와 그 사회의 주도권을 쥐고 그동안 기득권을 누리며 살던 그 삶이 저들 스스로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그거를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대가 갑자기 급변하면서 이들은 지금 그런 과거의 영광으로부터 완전히 떨어져 노예가 됐는데, 그러니까 결국 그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필요한 거지. 하나님이 처음 그 아브라함과 언약하면서 저들을 부르시고 이끄셨던 그 사명을 알고 기억하고 사명의 땅 가나안으로 가려고 그 주신 사명대로 살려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단지 기적적인 그런 능력으로 그렇게 출애굽을 이루시려고 한 게 아니라 이런 그릇된 기대로 가득 찬 사람들의 생각을 다 깨뜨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바르고 온전한 존재의 이유를 알게 하시는 그 일을 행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들로 가득 찬 이집트에게는, 이집트 그 왕과 그 백성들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시다, 창조주다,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자신의 존재를 알리시는 거고, 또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왜 인도하시는지를 알게 하셔서 결국 저들을 그 부르신 그 사명의 자리로 이끄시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출애굽은 단지 이집트의 우상들과 이집트의 신들과 하나님이 대결을 해서 누가 더 진짜 센가 이걸 찾는 그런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바르게 이루어지게 하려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하나님의 권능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지 않고 그대로 전하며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우리가 늘 자주 묵상하며 생각하는 거지만 나는 지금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뭐 자기들의 기대로 가득 찬 그런 하나님을 그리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알게 해주신 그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있는지 다시 잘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은 사실 수직간이에요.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은 자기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을 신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말씀을 바르게 알지 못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기대하고 그렇게 그리게 되죠. 금송아지를 만든다고요. 하나님은 당신이 인격과 자유지를 줘 창조한 사람과 지금 관계하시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어때요? 무조건 자기가 기대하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로 자신의 필요를 채워줄 그 전지전능한 힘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런 힘을 줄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게 하나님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그 누구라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 하나님이 나와 인격적 관계를 원하든 말든 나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전지전능하고 무한한 힘을 가지고 나를 무조건 도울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와 똑같은 욕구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어때요? 모든 사람들 각자 자기가 원하는 다양한 우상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상이 차고 넘쳐요. 뭐 일본이나 홍콩이나 대만 이런 데 가보세요. 그냥 아파트 단지고 어디고 그냥 수백 수천만의 그런 신들이 있다잖아요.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있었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계 비나이다. 과거 우리 조상들이 어떤 간절히 바라는 게 있을 때, 아들이 과거 시험에 합격하기를 원할 때, 어때요? 새벽에 깔끔하게 목욕 재계를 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정화수를 떠놓고 기도하며 하는 말이 이거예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누가 됐든 간에 지금 내가 이렇게 이 추운 겨울날도 깔끔하게 목욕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기도하는 이 정성과 수고를 좀 어여삐 여겨져서 내가 소원하고 바라고 희망하는 이걸 좀 들어주십시오. 우리 아들 좀 살려주십시오. 이런 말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누구든 상관없어요. 귀신이 오든 뭐 악신이 오든 뭐 천사가 오든 누구든 정해지지 않았어요. 누구라도 지금 내가 원하고 필요한 것을 돕는 게 나의 신이 되고 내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런 태도가 우상숭배예요. 마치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처음 했던 말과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창세기 28장 20절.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laughs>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근데 우리도 처음에 다 이랬을 거예요. 자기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신들을 그리면서 이 교회당 문을 찾았겠죠. 신앙의 문을 열었을 겁니다. 사실 나에게 맞춰주는 신 같아서 너무 좋았던 거예요. 내 고통과 내 아픔과 내 필요를 들어주는 그런 신인 줄 알고 너무 좋았던 거죠. 뭐 어찌됐든 하나님은 이런 미숙한 우리의 모습도 지금 다 받아주셔요. 그런데 분명히 이런 우리를, 그러니까 출애굽시킨 이 백성들을 당신의 창조의 목적과 존재의 이유를 아는 곳으로 꼭 데리고 가십니다. 그곳으로 이끄셔서 당신을 계시하시고 당신의 진실한 의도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는 그런 신에 대한 기대를 좀 내려놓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서 나를 창조하신 분으로서 인도하여 이끄시는 온전한 그 관계로 나아가는 성장의 자리로 가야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 잊지 마시고 성경과 역사를 바르고 빠르게 살펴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생각들을 다 버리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계시하여 분명하게 알게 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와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시를 통해 알게 하시는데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오해하고 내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어떤 형상을 만들어 그것을 숭배하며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있을 때 바로 그 순간 그곳에서 역사하시는 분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내가 처한 현장 속에서 말씀대로 사는 것을 머뭇거리는 인생이 아니라 모세처럼 용기 있게 도전하며 순종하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무한한 힘을 가진 존재를 움직이는 그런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동행이요, 창조주가 주신 삶의 가치를 따라가는 것을 잊지 않고 진정한 믿음의 길을 걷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알고 믿는 하나님과 성경을 통해 계시하신 하나님이 정말 일치하는지 오늘 하루 잘 묵상하며 하나님, 그래서 우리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길로 이끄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